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로 칠 절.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아멘. 나를 위해 오신 예수님 제목으로 강론하겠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날이 성탄절입니다. 이런 일을 상상할 수 있을까요? 미국 현직 대통령이 논산에 있는 나를 만나기 위해서 그 바쁜 일을 다 팽개치고 전용기를 타고 열다섯 시간을 날아 태평양을 건너 인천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차를 타고 세 시간 논산에 와서 나를 만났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상은 아무리 해도 이건 백 년, 천 년이 가도 이루어질 수 없는 일입니다. 그렇죠? 아, 미국 대통령이 전용기 타고 저를 만나겠다고 논산에 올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더 엄청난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진 날이 성탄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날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날입니다. 이게 사실이기에 우리는 감격하고 감사하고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은혜를 깨달은 사람은 한마디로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은혜를 깨달은 사람이 찬송가를 지었습니다. 늘 울어도 눈물로써 못 갚을 은혜. 또 어떤 분은 입이 만 개가 있어도 만 입이 내게 있어도 다 부를 수 없는 은혜. 실감 나십니까?
여러분 중에 그런 감격을 느낀 적이 있을 거예요. 야, 영원히 지옥 갈 나를 우리 주님이 내 대신 십자가 지고 나를 구원해 주셨구나. 그 구원의 감격을 깨달은 그 순간 여러분들도 아, 하나님의 은혜구나, 그걸 깨달았을 거예요. 그 마음, 그 감격이 계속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언제, 어떻게, 어디서 나를 위해 탄생하셨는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성경을 해석하고 예수님이 오신 세 가지 이유 말씀드릴게요. 일 절에 그때에 그랬어요. 그때에. 여기 그냥 때가 아니고 그때에. 요 그때란 말은 하나님이 정하신 때, 예언의 말씀대로 정한 때, 정한 장소에 오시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연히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역사는 예언 말씀대로 정한 때에 정한 장소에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누구를 동원하시는 거 아니? 로마 황제 가이사 시저를 동원합니다. 그래서 시저의 마음속에 내가 다스리는 천하 모든 나라 호적을 다시 하라, 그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하나님은 시저만 동원한 게 아니고 하늘나라 별도 동원하셨습니다. 황제의 명령이 고향에 가서 호적을 다시 하라는 겁니다. 로마는 보통 십 년, 십사 년에 한 번씩 호적을 다시 하게 했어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세금을 많이 걷기 위해서. 두 번째는 노동력을 조사하는 겁니다. 군대로 뽑아갈 사람은 얼마나 되는지, 이런 것을 조사하는 거예요. 근데 언제 했는고 하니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 되었을 때 첫 번 한 것이라 그랬어요. 구레뇨라는 사람이 수리아 총독을 두 번 했습니다. 한 번은 잠깐, 한 번은 오래. 근데 예수님 탄생할 때 잠깐 할 그때 호적을 다시 하라는 명령이 있었어요. 황제의 명령이니까 아무도 거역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셉도 저 나사렛 동네에 살았는데 고향이 베들레헴이에요. 근데 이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는 얼마나 먼 길인고 하니 나사렛에서 예루살렘까지가 백삼십 킬로미터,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까지가 십 킬로미터, 약 백사십 킬로미터예요. 엄청난 거리입니다. 오늘처럼 차 타고 쌩 가는 게 아니니까요. 그때 제일 좋은 교통수단이 나귀 타고 가는 겁니다. 나귀, 마차.
산 넘고 물 건너. 그 나사렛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오려면요, 사마리아 산을 지나갑니다. 산지를 계속 산을 넘어야 돼요. 얼마나 어려워요. 맨몸으로 와도 빨리 와도 사 일 오 일 걸리는 길이에요. 백사십 킬로미터 산 넘고 거친 들길 지나고. 그런데 약혼한 마리아, 지금 잉태되어서 산일이 가까운 마리아를 데리고 그 먼 여행을 떠나는 겁니다. 황제의 명령이니까 어쩔 수 없어요. 안 떠나면 죽어요. 그때 여행하려면 먹을 쌀도 가면서 어, 음식도 장만해야 되고 옷도 준비해야 되고, 이게 하루 이틀 가는 길이 아니니까요. 또 갔다가 또 와야 되잖아요. 이불도 준비할 것이고 아마 많은 준비해가지고 나귀에 싣고 마리아 태우고 그리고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 왔습니다. 이때 마리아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곧 해산할 날이 가까워 왔습니다. 근데 한 가지 질문. 아니, 약혼한 마리아를 왜 데리고 갑니까? 유대인 풍습에는요, 결혼하기 전에 꼭 약혼을 했어요. 약혼을 하면 이미 부부로 인정합니다. 우리나라도 예전에는 약혼식이라는 거 많이 했습니다. 약혼식하고 어, 어느 기간 지나면 결혼했지요. 근데 유대나라 풍습하고 같아요. 유대나라는요, 약혼하면 이미 부부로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호적하려니까 고향에 간 거죠. 우리도 옛날에 호적하려면 고향 면사무소 갔습니다. 출생신고, 결혼신고 가서 해야 됐어요. 그쵸? 이제 이렇게 한 거예요. 근데 고향인데 가까운 친척도 있었을 텐데 아는 사람도 있었을 텐데 아무도 요셉과 마리아를 영접해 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분명히 고향이니까 아는 사람이 있었지 않겠어요? 물론 호적하려고 흩어졌던 가까운 친척들이 다 몰려든 이유도 있었겠지요. 그러나 보면 알지요. 마리아 배가 이렇게 생겼는데 아무도 측인히 여기고 그를 영접하는 자가 없었어요. 그래서 빈 마구간으로 자리를 잡습니다. 그 유대인들은 대개 언덕에 이렇게 동네가 형성되니까 이 굴을 파고 거기다가 이제 짐승도 키우고, 옛날 우리 시골에도 있었어요. 헛간, 헛간 비슷한 거예요. 헛간. 그러니까 정 자리가 없으니까 요셉과 마리아가 그 헛간 같은 마구간에 자리를 잡은 거예요. 거기 있을 그때에 그랬어요. 오늘 말씀 거기 있을 그때에 그러니까 호적이 오자마자 금방 끝나는 게 아닙니다. 예. 지금처럼 뭐 컴퓨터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어? 그러니까 한 사람씩 서기가 불러서 당신 가족은 누구누구냐, 이름은 뭐냐, 나이는 몇 살이냐, 직업은 뭐냐, 네 재산은 얼마 가졌느냐 다 물어보는 겁니다. 그걸 일일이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에 그 몇 사람이나 하겠어요? 그러니까 지체된 거예요. 그래서 마구간에서 몇 날을 살았는지 정확하게는 몰라요. 그렇게 있을 때 예수님이 탄생된 겁니다. 정말 기막힌 일이죠. 요셉과 마리아는 지금 복중에 있는 아기가 누군지를 천사를 통해 들었으니까 알 거 아니에요? 아마 이런 생각했을 거예요. 어쩌면 이럴 수가, 어? 어쩌면 이럴 수가. 지금 이 아기가 우리 아기도 아니고 하나님이 보내주신 아기인데 마구간에서 내가 몸을 풀다니 어쩌면 이럴 수가, 그랬을 거예요. 우리도 종종 어쩌면 이럴 수가 그럴 때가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도 열심히 하는데 그렇게 안 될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뭐라 그래요? 어쩌면 이럴 수가. 근데 그러지 마세요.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었어요. 그 속에 하나님. 그러니까 어떤 때는 내 개인적으로 일이 꼬이고 내 마음대로 안 되고 그럴 때 어쩌면 이러지 말고, 아하, 그 속에도 하나님의 무슨 뜻이 있겠지 깨닫기를 바랍니다. 유대인들은 아기를 낳으면요, 그 동네 아줌마들이 쭉 그 집 앞에 모여가지고 축하의 노래를 불러줍니다. 그런데 예수님 탄생할 때 아무도 노래 불러주지 않았어요. 그러자 누가복음 이 장에 보면 천군 천사들이 그날 베들레헴 들판에 나타납니다. 목자들이 양을 치는데 천군 천사들이 나타나서 막 찬양을 부르는 거예요. 그걸 목자들이 봤습니다. 보고 천사들의 명령 따라 베들레헴으로 달려가 아기 예수님을 만나고 경배합니다. 동네 사람들은 아무도 축하해 주지 않았는데 목자들이 달려와 축하했어요. 얼마 후에, 정확한 기간은 몰라요. 얼 후에 동방의 박사들이 와가지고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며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립니다. 이때 베들레헴이 왈칵 뒤집어졌을 겁니다. 이 목자들이 가서 자기들만 경배하고 가만히 있었겠어요? 이야, 우리가 어젯밤에 천군 천사들이 하늘에서 노래하는 걸 들었다. 우리 보고 베들레헴에 가서 보라 그랬다. 경배하라 그랬다. 그 작은 베들레헴 동네 소문이 쫙 퍼졌을 거예요.
안 그럴까요? 다 퍼졌겠지요? 얼마 후에 동방 박사들이 와가지고 아기 예수께 경배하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릴 때 아마 베들레헴 사람들이 그래? 아이고, 그런 줄 알았으면 우리 방을 내드릴 걸 그랬을지 모르겠어요. 이천십육 년 성탄절 다가와요. 혹 우리도 예수님을 마구간으로 내어 쫓고 있지는 않는지, 정말 나를 위해 오신 주님을 내 마음 중심에 모시고 있는지, 내 삶의 주인이신지 생각하며 맞이해야 합니다. 첫째, 예수님은 섬기러 오셨습니다. 가장 낮은 자리로 오셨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높은 자리, 좋은 자리, 호화스러운 그건 모르시겠어요? 근데 그걸 거절하고 작은 나라 유대 땅 베들레헴 마구간, 태어나서 처음 누우신 곳이 말구유, 하나님의 뜻이 있지. 예수님 이런 말씀하셨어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러 함이 아니요 섬기러 왔다. 가장 낮은 자리에 오셔서 글쎄 섬길 대상이 누구예요? 우리예요, 우리. 우리 같은 것을, 죄인인 우리 같은 것을 섬기시겠다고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가장 낮은 자리에 오셨다. 그러니까 주님을 만날 사람은 겸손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교만한 사람은 만나주지 않습니다. 섬김이 뭐냐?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섬겼느냐? 종종 우리가 이게 무슨 발을 닦아주면서 예수님이 제자들 발 닦아준 흉내를 내면서 아, 이게 예수님의 섬김이다. 근데 그건요, 예수님의 섬김의 천분의 일도 아닌 겁니다. 예수님의 섬김은 뭐였는고 하니 우리를 위해 죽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인자에 온 것은 섬김을 받으러 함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나를 대속물로 주려 왔다. 이게 섬김이에요. 주님은 우리를 섬기되 자기를 죽기까지 하면서 섬겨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고요. 이 은혜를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사랑으로 오셨습니다. 사랑으로. 예수님의 생애 모든 게 사랑입니다. 삼 년 동안 공생애 복음서를 읽어보면 모두가 사랑의 행동입니다. 사랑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에 가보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이렇게까지 말씀하셨어요. 이번 성탄절에 여러분 선물 없어요? 대신 여러분 선물 지극히 작은 자들에게 선물 나눠주려고 갔습니다. 여러분 다 받은 거예요, 우리는. 왜? 우리가 예수님께 선물 드린 거지요. 작은 자에게 한 게 내게 한 것이라 그랬거든요. 그 실천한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은 사랑으로 오셨어요, 사랑으로. 근데 우리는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 너무 인색하지. 너무 쉽게 변하지. 너무 이기적이지. 예수님은 모든 걸 주셨는데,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을 아카페라 그럽니다. 아카페. 조건 없이. 조건을 따지면 우리는 뭐 예수님의 상대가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를 섬깁니까? 어떻게 우리를 사랑의 대상으로 삼습니까? 자격이 없는 거지요. 그런데 아가페의 사랑, 무조건 조건 따지지 않고 사랑하고 무한한 사랑, 불변하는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이걸 깨달아야 이게 진짜 성탄을 맞이하는 겁니다. 마지막, 예수님은 기쁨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천사들이 목자들한테 예수님을 이렇게 소개하면서 예수님 탄생 소식을 전하면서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이렇게 말했어요. 천사가. 온 백성. 그러니까 남자나 여자나 노인이나 아이나 가난한 자나 부한 자나 배운 자나 못 배운 자나 높은 자나 낮은 자나 모든 사람들이 들어야 할 말씀, 기쁨의 큰 좋은 소식이래요. 이 소식을 받은 여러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왜 예수님이 기쁨의 소식인지 아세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예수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니까 예수님을 만나면 내 인생의 길을 바로 찾고 진리 가운데 행하고 진리가 내 인생을 자유케 하고.
생명을 얻으니까. 그러니까 예수 없는 기쁨이란 가짜입니다. 가짜. 가짜예요. 얼마 안 있으면 금방 없어질 그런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의 기쁨이어야 돼요. 좋은 옷을 걸쳤어요. 잠깐 기쁘죠. 그 기쁨이 얼마나 가겠어요? 좋은 걸 먹었어요. 좋은 집, 좋은 차. 그 기쁨은 잠깐이에요. 밖에서 오는 기쁨은 잠깐이에요. 내 속에서 기쁨이 막 샘처럼 솟아나야 돼요. 예수님 수가성 여인 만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가 이 물 마시면 또 목마르다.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다. 영원한 기쁨. 내가 주는 먹는 자는 그에서 생수가 솟아나겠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주는 기쁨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위해 오신 예수님입니다. 나를 위해 오신 예수. 그러니까 이번 성탄에 나와 예수님과의 관계를 바로 가져야 돼요. 예수님이 내 인생의 누구인가? 이거 바로 가져야 됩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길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영원한 목자십니다. 주님과 나와의 관계가 바라야 돼요. 어느 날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물었죠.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 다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그랬어요. 이게 진짜 주님과의 바른 관계를 갖는 겁니다. 예수님처럼 섬기는 자가 됩시다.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읍시다. 기쁨으로 오신 예수님 내 마음에 영접해서 여러분 일생 동안 기쁨이 충만한 삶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